극우 성향 개신교인에 대한 국민 여론. 한국 기독교 연구기관들이 실시한 대규모 인식조사 결과에 따르면 개신교 내 극우 성향 비율은 약 이십일 점 팔 퍼센트로 주로 이십, 삼십 대 남성과 칠십 대 남성 크리스천의 극우 성향이 높은 것으로 조사됐다. 그러나 그들의 과도한 사회 정치 활동에 대한 국민 여론은 상당히 부정적인 것으로 나타났다. 특히 전체 개신교 대비 극우 성향 비율이 오분의 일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개신교 전체에 대한 국민 여론이 부정적인 이유는 극우 성향 집회 주도 인사들이 주로 목사나 크리스천 리더이며 집회 형식 및 사용 언어가 교회 예배 요소와 결합되면서 마치 개신교 전체가 보수 극우화된 것처럼 보이는 착시현상 때문이라고 분석했다. 또한 극우 성향 목사들의 윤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입장에 대해 육십 점 칠 퍼센트의 개신교인들은 윤 전 대통령 탄핵을 찬성하는 것으로 조사되어 극우 성향 목사들과 리더십을 따르지 않는 크리스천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. 국민 여론을 정리하면 극우 성향 목사들의 정치 선동과 기타 목회자들의 재정 및 윤리 문제 등이 누적되어 개신교 전반에 대한 신뢰가 바닥에 이르렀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. 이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려요.